La France a perdu deux de ses fils et nous, nous perdons deux de nos frères. Voilà.
지난 5월 10일 프랑스 정부는 아프리카 테러 단체에 납치됐던 프랑스인 2명과 미국인, 한국인 각각 1명, 총 4명을 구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이때 뉴스에서도 이제 한국인이 저희 납치돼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많은 분들이 깜짝 정말 놀랐었죠.
맞아요. 그럼요.
5월 1일 프랑스인 패트릭 피크와 로랑 라시아무이아가 아프리카 베냉의 펜자리 국립공원에서 사파리 체험을 하던 중 갑자기 실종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여행 가이드는 훼손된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프랑스 전역이 들썩였습니다.
아.
납치범 소행임을 확인한 프랑스 정부. 납치범들의 정체는 아프리카 말리에 근거지를 둔 이슬람 무장단체 카티바 마시나. 이 작전에 위베르 특공대원 20명을 투입. 5월 9일 밤 칠흑 같은 어둠을 헤치고 테러범들의 은신처로 향한 특공대원들. 그런데 테러범들의 은신처를 불과 10m 앞두고 그만 두 군인이 적에게 발각. 그들을 본 테러범들은 곧 총을 꺼내들었는데요. 하지만 두 군인은 그 어떤 대응 사격 없이 테러범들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 대응 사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발포를 하면 인질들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걸 정말 걱정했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와.
결국 테러범들의 근접 사격을 받고 숨을 거둔 두 명의 군인.
아휴,
아.
33살의 세드리크 드 피에르퐁 상사와 28살의 알랭 베르통셀로 상사.
아이고야.
아무리 이제 그 군대 내에서 그걸 배웠다 해도 실제 상황에서 그걸 적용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갑자기 내 목숨이 위험할 때 그 생각을 한다는 게 너무 진짜 영웅이죠.
그렇죠. 결국 이들의 희생으로 프랑스인 인질 2명은 무사히 구출됐고요. 그 이전에 약 한 달 동안 억류돼 있었던 미국인과 한국인 인질도 무사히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5월 14일 온 국민들의 존경과 슬픔 속에 영결식을 진행. 마크롱 대통령은 프랑스 최고 권위 훈장인 레지옹 드뇌르 훈장을 바치며 당신들은 프랑스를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영웅의 이름은 절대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라며 추모했습니다. 고 알랭 상사의 아버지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알랭은 해야 할 일을 한 겁니다. 아들에게 중요한 것은 임무를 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웅의 아버지는 역시 영웅처럼 말씀을 하시는군요. 네.
아.